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달빛조각사 스탯을 전체적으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룡이가 너프를 당하면서 매력 찍으셨던 분들이 되게 난감해진 상황이 됐어요. 그래서 그에 따라서 이제 스탯치도 좀 변화가 생겼는데 관련돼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전사 같은 경우에는 토룡이 때문에 매력을 찍으신 분들이 계셨습니다. 근데 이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매력을 찍으실 필요가 없고, 전설을 위해서 이제 힘 70을 우선적으로 찍은 다음에 그 이후부터는 힘과 민첩에 이제 2대1 비중으로 주시면 돼요. 왜 그러냐면 민첩을 아예 안 찍어버리게 되면은 미스가 좀 뜹니다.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. 초반에는 그런 게 잘 못 느껴지는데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미스가 많이 뜨기 때문에, 그래서 힘의 비중을 더 두되 민첩도 어느 정도는 찍어주면서 이제 키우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고 싶지만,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그러면 all 힘으로 가셔도 상관은 없어요. all 힘으로 가셔도 되고, 대신에 민첩 같은 경우에는 뭐 요리라든지 조각상이라든지 룬으로 이제 어느 정도 보완을 해주시면 되고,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체질을 전사가 찍어야 되냐 이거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는데, 지금은 사실상 체질을 찍지 않더라도 물력으로 어느 정도 그게 다 커버가 돼요. 그래서 전사 같은 경우는 굳이 체질을 현재로서는 찍으실 필요가 없습니다. 물론 나중에 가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현재 시점으로는 체질을 뭐 찍어도 이렇게 뭐 거기서 오는 이득이 크지는 않기 때문에 전사 같은 경우 힘의 비중을 많이 두는 걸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으로 궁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저는 이제 52까지 올렸지만 <laughs> 찍어봤자 아무 의미 없다라는 걸 요 근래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바실을 위해서 매력 33까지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기본 바실이 매력이 이제 33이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그 33까지 찍던지, 아니면 궁수는 기본적으로 매력 수치가 조금 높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뭐 요리라든지 룬이라든지 뭐 조각상으로 보완을 해서 최대치까지 뽑아서 그 최대치를 뽑은 상태에서 이제 남은 스탯만큼만 매력 남은 스탯만큼만 찍어서 이제 뭐 바실을 이제 taming하는 정도로만 매력을 투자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렇게 하셔도 상당히 괜찮고, 그 이후에는 이제 all 민첩을 가주시면 되죠. all 민첩이 가장 궁수한테는 이상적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어느 정도 룬도 되고 요리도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조각상도 민첩 관련된 거를 잘 깔아놨다 라고 하시면은 이제 all 민으로 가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바실만 taming해서 사용하다가 뭐 기본적인 사냥할 때는 그냥 궁수도 마찬가지로 물리 데미지를 올려줄 수 있는 사슴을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마법사 같은 경우는 바실을 위해서 매력 33까지는 좀 투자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마법사도 몸빵이 엄청나게 잘 되는 편은 아니잖아요. 원거리 딜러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앞에서 몸빵을 해줄 수 있는 바실을 위해서 이제 매력 33까지는 찍으시면 좋을 것 같고, 마법사도 마찬가지로 매력 수치는 그 이제 궁수에 비해서는 조금 낮기는 하지만 아무튼 간에 요리와 룬, 조각상을 보완을 한 다음에 그 남은 수치만큼만 매력을 투자해서 뭐 바실을 taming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나는 바실이 필요 없다, 난 바실 같은 거 쓰지 않겠다 그러면 암사슴만 이제 taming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되고, 그렇게 되면은 매력 포인트는 이제 세이브가 되겠죠. 그래서 그렇게 세이브가 된 상황 속에서 지능은 53까지만 찍고 all 지혜를 가주시면 돼요. 이제 지능이 데미지를 올려주기 때문에 지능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all 지혜가 훨씬 더 효율이 좋고요. 그 이후에 이제 전설까지 가고 싶으시면은 전설 요구치만큼의 지능을 찍고 나머지는 이제 all 지혜로 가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성기사 같은 경우에는 체질 53에 all 힘을 가주시면 됩니다. 올힘일 경우에는 민첩이 조금 약간 애로사항이 생겨요. 그래서 올힘의 경우에는 이제 삑사리가 있기 때문에 민첩에 조금씩 투자를 하는데 난 민첩이 너무 아깝다라고 하시면 아까 그 이제 전사처럼 뭐 이제 요리라든지 조각상이라든지 룬으로 조금 보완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올힘으로 가셔도 사실 상관이 없는 게, 그러니까 체질 53까지 찍고 올힘으로 가셔도 상관이 없는 게 삑사리가 나는 구간이 이제 그 메인 퀘스트 때문이에요. 메인 퀘스트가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걔네들한테 이제 삑사리가 나게 되는데, 그 미스 같은 경우에는 용병을 조금 사시면 돼요. 그 토요일마다 진행되는 투기장을 통해서 그 포인트를 얻게 되면은 그걸로 용병을 되게 많이 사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용병만 있으면 메인 퀘스트 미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기 때문에 사실 그 이제 그 미스가 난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막 엄청나게 민첩에 투자를 사실 할 필요까지는 없어요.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뭐 퀘스트를 밀 때 좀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용병을 사시면은 그 부분이 좀 해결이 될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장비를 맞춰야 되는 그 스탯인 체질 53을 맞추고 나머지는 온 힘으로 가셔도 상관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조각사 같은 경우에는 토룡이가 너프가 당했죠. 이제 조각사하고 토룡이의 시너지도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토룡이를 사용하셨는데 너프를 당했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졌고, 그래서 매력이 이제 사실상 뭐 안 찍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올민으로 가시던지 아니면은 이제 민처 70, 이게 이제 전설 수치거든요. 전설 수치만큼만 찍어주고 나머지 스탯을 올힘으로 가는 방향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각사는 두 가지예요. 올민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민첩을 이제 그 장비 스탯까지만 찍고 올힘으로 가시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약간 뭐 본인 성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선택을 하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전직업 스탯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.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